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양채플 10주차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마음의 쉼을 얻는 비결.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현대인들은 어디에서도 쉴만한 곳을 찾기가 쉽지가 않죠. 너무나 분주하게 살다 보니 마음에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 둘 곳이 없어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방황하기도 하고, 또 그런 마음을 달래보기 위해서 술집이나 노래방, 또 클럽 등을 다니면서 수고와 무거운 짐들을 덜어내 보려고 하지만 뒤돌아보면 매 한 가지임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허탈감과 더 큰 수고와 짐만 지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리가 아무리 주변을 살펴봐도 쉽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이 있다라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인생의 진정한 수고의 문제, 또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인가? 그 본질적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죠. 누구를 부르시냐면 이렇게 수고한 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수고하고란 말은 본인 스스로 많은 일을 하여 계속해서 피곤한 상태에 있는 사람, 지쳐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고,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것은 타인에 의해 무거운 짐을 진 채 계속해서 지쳐있는 사람, 이것은 이제 본인 스스로의 수고, 타인에 의한 무거운 짐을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또 죄와 여러 가지 삶의 고통, 의무 등도 이렇게 부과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현대인들은 많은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보편적으로 보면 이제 생계 보장이 어려운 상황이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은 직장도 평생 직장 개념이 사라져 버리고 그야말로 무한 경쟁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전쟁과 같고 그 자체가 너무 피곤하고 고난 삶이죠. 모든 것이 수고와 무거운 짐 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수고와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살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내 삶의 직무를 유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진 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나의 몫이기 때문이죠. 삶의 짐이 수고가 될 때는 인생이 고달프고 서글픈 멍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떻게 해야 그 수고와 짐을 즐기면서 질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오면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의 문제가 해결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에 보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예수님께 와서 마시라. 그러면 이렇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째는 의식과 율법적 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엄격한 율법과 의식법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이런 어떤 의식과 율법의 내용이 성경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들은 전통을 보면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고 씻은 뒤에 음식을 먹고, 또 시장에 가서 돌아올 때는 반드시 몸을 깨끗이 씻은 뒤에 음식에 손을 대는 이런 어떤 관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잔을 씻는다든지 주발, 놋그릇을 씻을 때에도 반드시 의식을 통해서 진행되어야 하는 참으로 많은 규례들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께 와서 그 제자들 몇 사람이 식사하기 전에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이 왜 당신의 제자들은 우리의 옛 전통을 준행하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하기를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그들은 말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뭐 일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마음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서 멀어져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사람들의 전통만 철저히 지키는 잘못된 규례, 위선에 빠지게 되자 결국 제자들의 음식 먹는 것을 보고 지적하고 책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주고 있지 않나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지고 믿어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들은 그런 사소한 문제에 목숨을 걸다 보니 가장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핵심은 본질이 퇴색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겉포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포장지 안에 있는 내용물이 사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내용물은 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들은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안식일이 되면 양과 소를 잡아 하나님께 번제의 소제를 드리면서 할례 받아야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각종 잡다한 이런 율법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어깨에 무거운 굴레를 씌워 놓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식법과 잘못된 율법을 사람들의 어깨 위에 올려놓고 지치게 하게 되자 그들의 모든 삶은 그야말로 무거운 삶이요 고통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1장 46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직설적인 말씀을 하고 있죠. 그들은 지키지도 못하면서 오히려 평범한 백성들에게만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의식법과 율법의 짐을 면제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내게로 오라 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죄의 짐을 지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사람들은 죄를 짊어지며 살게 됩니다. 그 죄는 나를 억압하고 내 마음을 파괴하고 그래서 내 성격을 포악하게 만들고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으로 만들면서 결국 내 삶을 끝없는 타락의 길로 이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인이 자기 동생을 죽이죠. 가인이 죄를 짓게 되자 그가 고백하기를 내 죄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죄의 짐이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견디다 못해 스스로 목매어 자결하고 맙니다. 그래서 죄의 결말은 뭔가? 결국 비극이요 파멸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에게 내게 오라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짐을 가볍게 해 주시기 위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대표적인 예가 나와 있습니다. 삭개오인데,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또 부자였습니다. 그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자신의 어떤 지위를 이용해서 뇌물을 받아 부자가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회적인 부와 지위와 명예를 가지고 있었지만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조롱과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간다라는 소문을 듣고 그는 죄의 짐을 지고 예수님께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같이 음식을 나누며 대화하는 중에 그는 그 무거운 죄의 짐을 벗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8절에 보면 그가 고백하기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세 번째는 삶의 무거운 짐을 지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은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갔죠. 생존을 위한 무거운 짐, 책임이라는 무거운 짐, 또 사명이라는 무거운 짐, 너무나 짐들이 다양합니다. 그러한 짐은 누가 대신 져줄 수도 없습니다. 그 짐을 포기하는 순간 자신의 삶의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거죠. 오늘도 그 짐을 지고 버거워 지쳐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삶의 무거운 짐들을 이렇게 가볍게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부터의 짐은 어떤 짐일까? 고난과 고통의 짐이 아니라 가족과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의 수고로 삶의 환경이 달라지고 나 한 사람의 수고로 세상이 복을 받게 되는 곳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 무거운 짐의 해결 방법은 뭔가? 우리 삶의 무거운 짐을 해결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예수님께 우리가 나와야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응하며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몸과 마음이 쉴 곳 없는 사람들, 계속해서 많은 일에 지쳐 피곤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 무거운 짐을 한 발 한 발 걷는 것이 버거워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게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 내게로 오라는 얘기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나오라는 말씀이죠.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능력 있는 사람이든 부족한 사람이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아픈 사람이든 의인이든 죄인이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오지 않으면 결국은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결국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스스로가 이렇게 문을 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와서 우리의 무거운 짐, 삶의 수고, 고통, 아픔을 해결받기 위해서 본질적인 문제가 치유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마음인 온유함과 겸손함을 우리가 배우면서 예수님의 멍에까지 매면서 그분을 배우는 것이 선행 조건입니다. 이게 선행 조건이고, 그 다음에 그리할 때, 그 다음에 마음의 쉼을 얻게 된다. 그 결과, 이것은 결과이죠. 결과로 마음의 쉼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그리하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벗어 던져버리고 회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멍에를 메고 예수님을 배우는 것이 먼저 선행 조건이 돼야 한다라는 것이고, 그럴 때 그 결과물로 우리 마음이 쉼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온유한 마음이고 또 겸손한 마음이죠. 그래서 온유라는 것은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만 고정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믿는 가운데 생기는 온화함과 관대함을 말해 주고 있습니다. 또 이 겸손이라는 것은 비천하다, 약하다, 가난하다는 뜻으로서 하나님께 대한 자발적인 헌신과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주어 그들을 섬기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은 카르디아라는 단어인데 원래 심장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여기서 단순히 육체적 일부로서의 심장기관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지닌 전 인격의 핵심의 자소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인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야 한다. 그래서 겸손한 모습은 굴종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유와 겸손이 최고의 삶의 덕목이고, 그래서 그 삶의 덕목이 실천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그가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은 어떤 길이냐? 그야말로 사람들에게 뺨을 맞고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을 맞고 하나님까지 비웃고 조롱하는 치욕적인 거리, 옷까지 벗기는 수치를 당하는 길이었지만 그 모든 길을 참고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뭐냐? 바로 이것, 온유와 겸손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과 이 관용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참고 십자가의 위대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다. 예수님의 마음이다. 예수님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의 가슴으로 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하고 겸손하라는 말은 그저 화를 내지 않고 온순하라는 뜻이 아니라 종으로서 타인을 섬기며 고난받지만 타인의 아픔을 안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다면 내 삶의 수고로운 짐과 우리의 마음에 깊숙이 자리 잡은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탐욕들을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관용과 사랑과 온유한 성품, 온유한 모습이 결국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이겨내는 힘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내게 오라 나의 멍에를 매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무거운 멍에를 벗으라고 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멍에라는 말은 소나 말의 목에 얹고 수리와 쟁기를 끌게 하는 연결고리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멍에이죠. 멍에가 있으면 그 소들이 일하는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신 멍에를 맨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맨다라는 의미입니다. 혼자 내 멍에까지 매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멍에와 너의 멍에, 예수님이 대신 나누어서 지겠다. 그래서 혼자 멍에를 맬 때는 힘들고 어렵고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과 함께 매는 멍에가 될 때는 쉽고 가벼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예수님은 우리 자신이 지고 있는 멍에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를 지고 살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0절에 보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자기의 십자가, 자기의 책임, 자기의 역할, 자기의 사명, 자기의 본분, 자기의 몫을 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도 각자 벗어날 수 없는 무거운 멍에가 있는데, 가정이라는 멍에, 또 학생이라는 멍에, 가장이라는 멍에, 며느리라는 멍에, 질병이라는 멍에, 또 경제적인 멍에, 자녀교육의 멍에, 죽음이라는 숱한 멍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멍에들을 예수님과 함께 지면 쉽고 가벼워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한 멍에는 결국은 기쁨이요, 보람이요, 행복이요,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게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배우라는 말은 마데테라는 말인데, 이 말은 제자란 단어의 마데테스라는 이 단어의 어근과 같습니다. 이것은 내게 배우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내 제자가 되라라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따라가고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때 스승의 모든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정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도 멍에를 지고 그 고난을 극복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비결을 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무거운 멍에를 회피하지 말고 당당하게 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랬을 때 결과는 뭔가? 철저히 쉼을 얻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쉬게 된다라는 거죠. 잘못된 율법과 죄의 무거운 짐을 가지고 가슴 조이며 근심과 걱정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면 우리는 편히 쉼을 쉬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쇠사슬에 매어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 그는 감옥에서도 편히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바로 주님이 같이 멍에를 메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음이라는 말은 여기서의 마음은 푸시케라는 말인데 생명, 혼, 목숨, 마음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과는 다른 거죠. 그래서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이 아니라 혼의 쉼을, 정신의 쉼을 얻는 것을 얘기한다. 정신적인 쉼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가고 또 정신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모습. 그래서 그로 인해서 갖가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속출하고 있는 시대에 있죠. 그래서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 건강입니다. 정신이 건강하고 정신이 강하고 정신이 살아있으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죠. 그런데 정신이 병들면 그 삶은 지옥과 같은 삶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15장 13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 정신을 상하게 한다. 그 다음에 짐이 가벼워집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말씀하시죠. 혼자 멍에를 메고 짐을 지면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고 불행하고 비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면 그 순간 쉽고 가벼워지고 즐겁고 그야말로 행복이 넘쳐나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즐겁고 평안하다라는 얘기 있죠. 그 이유가 뭔가? 결국 어려운 문제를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시며 살기 때문이다. 그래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그 무거운 짐이 풀림받게 되죠. 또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왔을 때도 그 자신의 무거운 짐들이 풀림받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예수님처럼 세상에서 가치 있고 유익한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33년의 짧은 생을 살았지만 그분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최고의 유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배운다라는 것은 뭐냐? 바로 예수님의 정신, 삶을 배워서 우리도 세상 속에서 가치 있는 삶, 유익한 삶을 살라라는 것이죠. 이기적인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소망을 주는 삶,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야 되더라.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해 주고 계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진정으로 우리가 가치 있는 삶, 행복한 삶을 경험하는 소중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